여기는 기장치고 되게 북적 아니야?
그런가?
왜 이렇게 차가 많이 대져 있어?
갈까?
다 똑같아. 사람 없는 데로 가지 뭐.
사람 없는데?
들은 처음 본다. 감사합니다. 오, 엄청 팔팔하게 살아있어.
좋네 오늘.
오, 오.
막,
엄청, 엄청. 난 먹는다.
그렇지. 아, 맛있겠다.
맛있다.
짠, 짠 하고. 짠.
음, 맛있다. 음.
상당히 진한,
녹두 전복죽이야?
몰라.
개구리는 없어. 여기 이거 다, 다 올챙이 같은데? 누가 이렇게 알을 깐 거야? 에...
아, 저 맞노?
아빠도 그랬지? 네스프레소가 있어. 침대가 괴이할 정도로 커. 방은 작은데. <laughs> 해운대의 city view. 뜬금없이 스타일러가 있어. 이따 저녁에 쓰자. 또 두 시간 잤어.
응?
또 두 시간 잤어. 자러 갔나봐. 우중충한 해운대다. 해리단길 가는 게
응.
특이하다, 되게. 마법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 같아. 와, 약간 고생한 보람이 있는 느낌이다. <laughs>
그죠.
짠. 안 해?
해야지.
짠다. 신기하다, 이거 잘라주는 거. 아이.
갓띵 선택이었다.
<laughs>
피자 더 먹고 싶어. 처음에는 안 좋았지만 그래도 중반 이후에는 괜찮게 흘러가고 있다.
지금도 안 좋잖아. 너 계속 욕하잖아. 가자. 예쁘다.
칠월인데 왜 이렇게 추운 거야? 나는 바다 수영 할 수 있을 줄 알았어.
그러게. 아까 전에 그래도 들어간 사람 있더라.
외국인 아니야? <laughs> 이거 오빠 것도 넣었어?
몰라, 뭐, 한, 한.
와우. 날씨 좋은 아침이다. 오빠는 그나마 해운대 산책이라도 했지. 너는 진짜 잠만 자다 가는 것 같아.
왜 그랬어, 오늘? 그런가?
의도치 않게 staycation 원칙을 잘 지켰다. 오빠는 혼자 선글라스도 챙겨오고 왜 내 건 안 챙겨왔어?
각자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laughs> 너무한다.
뭐야.
성수기 해운대에서의 탈출 전략.
어, 그러니까 성수기 해운대에서는 맛집 이런 거 찾아다닐 생각하지 말고 액티비티에 집중해야 된다고.
달맞이길 올라가는 게 익숙하지? 달맞이길에서 바라보는 광안대교와 해운대. 딱 먹어보자. 그만해.
선언합니다.
뭘? <laughs>
아, 여기 아직 길이 엄청 막혀하고 일로 가라는 건가?
내 패션 어때? 너무 추워서 바람막이 입었어.
잘했어.
신기하게 여기는 물고기들이 있네.
약간 치어 같은 놈들은 이런 데서 하는 거지 뭐.
오, 저기 엄청 많아. 저기 저기. 다시 온 힐튼.
다 입고 갈 거야?
이게 너무 많네. 다시 와야지. 약간 포르투갈의 하나의 마을 같은 느낌이랄까?
약간 그렇군.
삼 대 천왕에 나온지 알고 있었어?
어.
아, 맛있겠다.
이게 지금은 극성수기도 아니고 준성수기인데 고생만 하다 가는 느낌?
그러니까 괜히 왔어, 솔직히.
그냥 고성 갈걸.
보성 가도 똑같아.
얼마나 가야 돼? 이백육십일 킬로미터 가야 돼. <laughs> 차도 엄청 막혀. 시속 이십.
응. 다 중요하지.
뭐 사왔어?
뭐,
킬링샷? 처음 봐.
그냥 나도 처음 봐서. 김 대표는 왜 본인이 말이 많어?
멋있다. 와.
이해했으면 좋겠고, 반대로 제가 과거에는 집 사자고 말했던 사람이라는 것도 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